주민자치는 주민이 지방자치의 주체가 되는 것으로 풀뿌리 민주주의의 가장 좋은 예시인데요. 월곡 이동 주민자치회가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주민자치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깨끗한 마을 만들기를 실천했습니다. 보도에 박규태 기자입니다.
광주 광산구 월곡 이동 행정복지센터 이 층 회의실. 주민자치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십오일 월곡 이동 주민자치회가 삼월 정기회의를 개최한 겁니다. 이번 정기회의에서는 주민들의 민원사항부터 공원 이름 변경에 관한 의견까지 마을의 현안들이 폭넓게 다뤄졌습니다. 주민자치 회원들의 적극적인 회의 참여에 공직자들도 민원사항을 빠르게 해결하고 시정조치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월곡 이동 그 마을에 이제 우리 주민자치위원분들이 여러분이 참석을 하셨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 이제 주민자치위원분들이 참 동행정 우리 그 월곡 이동을 위해서 너무 적극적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월곡 이동 주민자치회는 회의에 앞서 주민자치회원 오십여 명이 참여해 환경정화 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고려인과 이주민들이 많은 월곡 이동의 깨끗한 마을 환경을 위해 주민자치회원들이 너나 할 거 없이 마을 청소에 앞장섰습니다. 지난 십일 자율방재단과 함께 환경정화 활동을 한 이후 주민자치 회원들이 다시 자발적으로 모여 환경정화 활동에 나선 겁니다.
이쪽에 다문화 가족이 많이 살다 보니까 너무 이제 쓰레기가 무분별하고 해서 우리가 사회단체에서 아홉 개 단체가 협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주기적으로 월곡 이동을 어, 환경정화 캠페인을 벌일 예정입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마을의 문제점들을 직접 해결하고 주민들의 애로사항들을 공유한 월곡 이동 주민자치회. 월곡 이동 주민자치회는 이처럼 환경정화 활동과 회의를 정기적으로 진행해 마을의 민원사항을 해결하고 공직자들과 지역민들의 징검다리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CMB뉴스 박규태입니다.